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안바이오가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됐고 정리매매 기간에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우려스러운 목소리를 많이 드리는 게 뭐냐면 2021년도 횡보장이었는데 사실은 수익 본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거기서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좀 더 자극적인 그런 종목들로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보려고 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최종 종착지는 상장 폐지로 간다. 이 자안바이오의 사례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거래정지 당하고 있는 그 신라젠, 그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 구설수에 있었던 그런 에이치엘비, 이런 것들도 이 자안바이오의 그 지나가는 그 행태, 완전 그 기업 같지 않은 기업의 그 흐름, 그런 흐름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반면교사로 꼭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 자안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62,000원까지 이슈를 타고 올라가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고 이 회사가 6만원짜리가 지금 440원이 됐다. 그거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요. 전반적으로 쭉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 큰 맥락에서 이런 그 꼬신 회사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상증자를 해요. 무상증자가 그 회사가 돈이 넘쳐나가지고 정말로 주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꼬시기 위한 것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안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무증을 했죠. 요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을 좀 보게 되면요. 뭐가 있죠? 최대 주주가 1%입니다. 완전히 그냥 회사답지도 않은 회사. 제가 그 주주 현황에서 30% 이상을 해야 된다 말씀드린 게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책임감이 없다 막 계속 말씀드리고, 밑으로 내려보면요. 여기 보면은 사명 변경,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요. 이름을 왜 바꿉니까? 삼성전자가 이름 바꾸는 경우 있습니까? 삼성전자가 더 좋은 미래의 그런 이름으로 바꿉니까? 삼성전자 자체의 브랜드 가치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바꾸는 것이 손해죠. 마찬가지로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이름을 바꾸는 경우 많죠. 그런 경우에 잘 풀려서 바뀝니까? 잘 풀리기 위해서 바꾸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회사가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런 것들도 이름 바꾸는 회사를 절대로 여러분들 웬만해선 들어가지 마세요. 그 첫 번째 또 하나 있고요. 바이오 종목, 바이오 헬스케어를 설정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확보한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꼬시기죠. 결국에는. 왜? 주주들이, 투자자들이 뒤에 바이오만 붙으면은 너도 나도 사니까 뭔가 기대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쭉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 영업이익이 많진 않았어요. 근데 이익이 나기도 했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얼마 안 됩니다. 아, 야, 이거 갖다 상장 폐지 되겠어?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장 폐지된 사유가 부도입니다. 부도예요. 그거 꼭 알아두시고, 여기 좀 보시면은 부채 비율도 뭐 건전한 것 같은데 뭐 30%인데, 근데 여기 보시면 2022년도에, 2020년도에 80% 갑자기 두 배가 늘어났죠. 그리고 2021년도 3월에 130% 늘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뭐가 돼요? 완전 잠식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적자 회사는 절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도 100% 이상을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순간에 그냥 그 현금 흐름이 막혀버립니다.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바이오 종목들이 이런 종목에 해당된다면 누구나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이 상장 폐지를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본금 변동 내역이 아주 지저분한데요. 유상증자, 3자 배정, 무상증자, 유상증자, 12전환, 액면병합, 12전환, 12전환, 12전환 이렇게 돼 있고, 그쵸? 네, 이렇게 돼 있고, 상장 폐지 사유들을 좀 이제 보기 전에 제보 좀 잠깐 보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판관비가 있죠. 판관비가 있는데 매출액이 줄는데 판관비가 주는 속도가 너무 적어요. 네, 적습니다. 인건비는 그대로 받아 먹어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냥 주주들 돈 빼먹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유증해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월급 챙긴 겁니다. 이런 것들을 절대 하지 마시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좀 보면은, 예, 여기서 보면은, 예, 여기 보면 2019년도부터 뭐가 늘어나냐면은, 여기 당좌 비율이 좀 늘어나죠. 요거 점도 좀 하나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이건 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어쨌건 간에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좀 더 확인을 해드리면은, 자, 이 공시 내용입니다. 자, 공시 내용 보면은, 네, 전환사채는 당연히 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상호를 변경합니다. 자안에서 자안바이오로 바꿉니다. 완전 이거는 정신 나간 회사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자안이 예전에 그 도료 만들던 회사로 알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참 답답합니다. 이걸 또 자안바이오로 해가지고 이거를 해먹으려고 하는 거 보면 답답하고, 보면은 추가 상장 12 전환 했고, 쭉 내리면은 풍문이 또 뜹니다. 풍문이 뜨면서 조회공시가 합병 추진설, 자한그룹과의 합병 추진설 막 뜹니다. 그래서 합병 결정, 소규모 합병, 그래서 합병을 또 해요. 자안바이오, 소멸회사, 매용 LNF 이렇게 합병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또 발행합니다. 비슷하죠? 제가 밑에 그 제목에 써놓은 그 회사들과 비슷합니다. 잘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출자법인 부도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제조 어음대금을 처리를 못해가지고 부도가 발생했고요. 이렇게 한번 되게 되면은 다른 그 회사가 물건을 안 줘요. 물건 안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자본잠식 50% 이상 해서 지금 상장폐지 사유가 뜨죠. 뜨고요. 여기 보면은 또 있어요. 관리 종목 사유 발생, 관리 종목 사유 발생하고, 그 다음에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그래서 공시불이행 한 건, 공시번복 3건 이렇게 해서 뜹니다. 합병 철회, 무슨 철회, 철회 이렇게 뜨죠. 여러분들 이거를 보면은 어떤 흐름으로 보고 가신지 아시겠죠? 네, 회사가요, 그 주주를 꼬시는 데 있어 가지고 도가 튼 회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망한 기업을, 망해가는 기업을 바이오로 사명을 바꿔가지고 바이오로 한탕 해먹고 62,000원까지 올려서 결국에는 무상증자로 개미 꼬시고 유상증자랑 전환사채 발행하고 어떻게든 합병해가지고 버티려고 하다가 부도 발생했죠. 양치소년의 끝판왕입니다. 여러분들 내 종목이요, 이런 종목이 없으라는 법 없습니다. 그쵸? 아마 여기서는 환호를 했을 거예요. 이때 환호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강조드리는 것이 기술적 분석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기본적 분석과 전반적인 흐름, 주식회사의 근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아시고, 그리고 회사다운 회사를 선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을 해도 늦지 않다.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필터를 통해 가지고 회사에 대해서 선별을 하고 사업보고서를 보는 과정이 상당히 깁니다. 그 이후에 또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시는 것들 중에서 뭐 헬릭스미스도 마찬가지고요. 헬릭스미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신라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뭐 행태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개인 투자자를 꼬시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제가 당부 말씀을 드리지만은 내 종목이 상장 폐지 당하기 전까지는 믿기지 않습니다. 그냥 돈을 버려버려요. 제가 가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앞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 있죠. 꼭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회사 명을 바꾸는 회사, 전환사채를 마음껏 발행하는 회사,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마음껏 발행하는 회사, 불성실 공시법인을 불성실 공시를 하는 회사, 그쵸? 영업이익이 나지 않는 회사, 대표이사가, 최대 주주가 30%가 넘지 않는 회사들, 특히 10% 이상 넘지 않는 회사들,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 점 확인하시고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주식 종목 상장 폐지 당하지 않도록 좀 신경을 쓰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